자, 오늘 리플사와 XRP 관련된 소식이 있어서 들고 인사를 드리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자, XRP 가격 최근에 많이 올랐었는데 오르기 전에 목표가가 1차는 1달러, 2차는 1달러 30센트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일단 34센트, 5센트 정도까지 찍고 조정을 받고 있는 XRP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추가적인 소식이 몇 가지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는 미국의 와치독 그룹이라는 것이 있죠. Government Watchdog Group이라고 해가지고 즉 미국 정부 기관 등에서 권력이나 부정부패가 일어나고 있는지, 미국 정부 기관들이 잘못된 일을 행하고 있는지 이를 감시하고 있는 단체를 와치독 그룹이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 하나인 Empower Oversight라는 이 그룹이 최근에 전 SEC 위원장인 제이 클레이튼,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 SEC 직원들인 윌리엄 힌맨, 마크 버저 등이 특정 암호화폐와 관련해가지고 부당하게 이득을 취한 정황이 있다라면서 해당 인물들에 관련된 서류 및 사내 대화 내역 등등을 공개하라고 요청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들은 이러한 요청을 SEC 사무소에 직접적으로 했다라고 하는데요. SEC 사무소의 FOIA 서비스, Freedom of Information Act라고 해가지고 알 권리를 주장하는 그러한 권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그와 같은 내역들을 요청을 했다라고 하고, 또한 그들은 이어서 추가로 다음과 같은 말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SEC는 부당하게 암호화폐 업계에서 승자와 패자를 선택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었고, 리플사에 대한 소송을 건 직후에 해당 인물들은 그의 이익관계에 해당하는 직장으로 바로 자연스럽게 옮겨간 것도 매우 수상하다라는 내용들을 추가로 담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 SEC 직원들이 행한 행위들은 그 누가 봐도 굉장히 미심적인 부분들이 많다라는 것이겠죠. 자, 물론 SEC가 순순히 요청한 문서들을 공개할 것이라고 생각하기는 힘듭니다만, 그래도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SEC의 부정부패에 대해서 눈을 뜨고 있다. 이런 점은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부디 이러한 사안들이 소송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최근에 좀 논란이 되었었던 사안, 바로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이더리움이 증권이냐라는 질문을 회피했었던 그런 일이 있었죠. 자, 이에 대해서 제레미 호건 변호사 같은 경우는 답답해하면서 다시 한번 그의 트위터에게 똑같은 질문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대답이 있을 리가 없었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게리 겐슬러가 아니라 SEC 측이 아니라 CFTC 위원 중에 한 명인 퀸텐즈 의원이 답을 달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것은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이더리움이 증권인지 아닌지는 그렇게까지 간단한 질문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라고 합니다. SEC와 CFTC가 유가 증권에 대한 선물 계약 부분의 규제에 있어서는 공동적인 책임이 있으나 이더리움 가격에 대한 선물 계약은 전적으로 CFTC에게 권한이 있다. 이더리움은 증권으로 취급돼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사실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암호화폐들은 선물이다라고 강하게 반박을 했었던 퀸텐즈 의원. 차라리 이 양반이 CFTC 위원장이 되면은 볼만할 텐데 말이죠. 부디 같은 과가 아니니까 게리 겐슬러 멱살을 잡고 암호화폐들 내놓으라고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XRP와 리플 사이의 소송이 걸리든지 말든지 연신 팔아제끼면서 신선 노름을 하고 있는 제드 맥케일럽. 지금 현재 남은 XRP 보유량이 8억 2100만 개로 줄어들었다라고 하네요. 빨리 다 팔고 나가. 제드 맥케일럽이 모든 XRP를 팔게 되는 날 XRP 커뮤니티는 축제 분위기에 휩싸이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 사람 트윗은 거의 공유를 안 합니다. 좀 살짝 맛이 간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사람이어가지고 공유를 잘 안 하는데, 그래도 어디서 퍼왔는지 아니면은 자신이 추세선을 그었는지는 모르겠는데 XRP 상단 추세선을 쭉 이어가다 보면은 이 다음 상승은 5달러 48센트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살아나게 되면서 불장이 이어진다라면은 다음 목표는 5달러 48센트, 그런 날이 언젠가는 다가올 수 있게 되기를 바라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나온 짧은 정보들, 업데이트들을 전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을 수 있기를 바라고 토마토밭에 물주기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